이곳은 세종시에 위치한 대통령기록관입니다. 이번에 둘러볼 3층은 대한민국의 심장, 청와대의 주요 공간들을 생생하게 경험할 수 있는 곳입니다. 이곳 3층 전시관은 청와대의 핵심 공간들을 그대로 재현해 놓았는데요. 외빈을 맞이하던 격조 높은 접견실부터 대통령이 국정을 구상하던 집무실 책상에 직접 앉아보는 특별한 체험이 가능합니다. 또한 대통령이 기자회견을 통해 국민과 소통하던 춘추관 단상에서 직접 담화문을 낭독하며 그날의 현장감을 느껴볼 수도 있습니다. 전시의 마지막에는 아주 장엄한 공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바로 기록의 전당인데요. 이곳에는 초대 이승만 대통령부터 제19대 문재인 대통령까지 역대 대통령들의 초상화와 재임 중 생산된 주요 문서들이 전시되어 있어 대한민국 현대사의 무게를 깊이 있게 전달합니다. 역사의 현장을 그대로 옮겨온 듯한 대통령기록관 3층에서 대한민국 대통령의 일상과 기록의 가치를 직접 체험해 보세요.